컴플리트라는데요? 자, 이렇게 tutorial이 끝났네요. 생각보다 금방 끝났네. Lock 돼 있고요. 뭐여 이건? 너는 왜 나에게 멘붕을 주는가? 여기 뭐가 있단 소리네. 내놔. 오. 딴딴딴딴. 여기 뭐 힌트 같은 게 있었는데? 이거 아까 열쇠 모양이네요. 뭐지? 이거 뭐 별게 없죠? 이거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지금? 이거 열어야 되는 건가 봐. 오 번 뭐, 어? 이 오 칠 이오칠 뭔 거 같은데? 뭐지? 여기 밑에도 숫자가 될 것 같은데 어떡해? 네, 다들 반갑습니다. 이오칠 뭐지? 일단 여기 뭐 수상한 건 없고요. 뭐 이렇게 확대가 되는 건 뭐가 있단 얘기. A star shape. 여기 별 모양을 뭘 찾아와야 된다는 소리인 것 같고. 어, 여기 이거 아까 그거 아니야? 이건 이 모양. 그리고 이쪽은 이 모양. 어, 이건 이거다. 여기에 있는 암호. 여기에 있는 암호고, 이거는 못 바꾸나? 이거? 여기도 있네? 네, 여기도 있고. 숫자 맞추는 거 있었는데 내가 그거 <laughs> 숫자를 못 하겠어. 잠깐만요. 여기 있었죠. 여기가 이였고요. 위에가 봐봐요.
여기가 이렇게 이였어요. 위에가 이, 옆에 칠, 오, 아래를 모르겠어. 육, 이, 오, 칠, 육. 이, 오, 육, 칠. 됐어. 한번 가볼까요? 이, 오, 육, 칠. 야, 렌즈 좀 빼봐. 야, 렌즈 됐어. 아, 잠깐만. 어디 갔니? 아까 숫자. 여기 있다. 여기가 이, 이, 오, 육, 칠. 내놔, 내놔. 뭔지 모르지만 내놔. 이런 썩을. 우와! 불이 붙어야 되나봐요, 여긴. 별거 없고요. 오! 아, 잠깐만. 어, 머신, 버스, 소프트 키. 키가 또 필요하다고? 이런 썩을. 이것도 열리는 거네요. 열어봐. 야, 안 열리니? 응, 그런 걸 찾긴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것도 없네요. 지금 얘네가 나올 때가 아닌 것 같고. 잠깐만. 어! 잠깐, 이것도 뭐 그건가 본데? 책? 잠깐만. 좋아. 열어. 안 열리니? 이거 뭐 힌트 없나? 잠깐만요. 내가 한번 해볼게. 이거 뭐 열릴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어! 대박! 태엽을 얻었습니다. 책 너 꺼져. 이 태엽을 어디다 쓰는 거지? 여긴가? 하, 또 이것도 각도 맞춰줘야 돼? 설마? 아니지?
이거 뭐 각도 맞춰줘 놔야 되고 그런 거 아니죠? 이거 각도가 잘 안 맞아지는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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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들어가라고. 아, 거기? 잠깐, 바닥도 좀 보자. 잠깐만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생긴 거. 여기도 열어보자. 잠깐만. 요거고. 아까 어디에 또 있었는데? 저 모양. 기억이 안 나네. 어디였죠? 위에, 위에. 아, 감사. 위에, 위에, 위에. 여기 있다. 이거, 이 모양. 딴 거 없었고. 어, 나 기억이 안 나, 갑자기. 이건가? 기억력 난감하네. 이거다. 이거 맞네요. 이것만 찾으면 되겠다. 어? 그냥. 헷. 역시 찍시는 나와 함께. 야, 너 들어가봐. 너 안 되니? 너 아니구나, 키가. 여긴가? 여기도 아니네. 일단 여기. 얘를 넣고 돌리기. 돌려! 빨리 빨리 빨리. 왜 안 되지? 저기 돌아가면 뭐, 뭘까? 아, 여기 뭐 왔, 있다. 이거 뭐지? 뭐라고? 몰라. 이런 거. 우와! 에이에스? 조용히 해. 안 봐.
이거 뭐가 있을 텐데, 의미가. 뭐 없나? 그러니까 이게 뭐가 있을 텐데. 널 포기한다. 다음. 그러니까 뭔가를 올려야 되는데 그럼 하나를 더 풀어야 된다는 소린데 지금 저 열쇠가 들어갈 공간이 여긴, 아, 아니구나. 여기에서 이 열쇠를 발견했지. 그렇다고 이 열쇠가 여기에 들어가진 않을 거란 말이지. 여기 뭐지? 어? 이거 뭐야? 어? 여기 심지 붙이는 건가 보다. 대박. 그래서 뭐가 되는데? 이게 녹아? 안 녹아? 대박. 에이, 설마 시간 제한 발동이면 큰일 나. 그리고 이제 이건데 이거 룸 아니야? 설마 룸? M이 없구나. 다행이다. 설마 했다. 아, 잠깐만. 없네요. 스타일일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영화에 대한 힌트가 있을 텐데 그게 좀처럼 보이지 않는단 말이죠. 아, 잠깐만. 이건가?
키가 고장났다고? 아이고, 잠깐만. 뭐 갈아야 돼, 설마? 이것도 뭐 돌리는 건가? 어, 그러네. 이거 돌리는 거네. <laughs> 뭐가 수상하다 싶으면 다 하면 되는구만. 이건 뭐지? 이게 여긴가? 이걸 이렇게, 이걸 어떻게 열지? 이걸 여기다 놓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안 나죠. 아, 아니면 뭐를 보는 거면 이건가? 보는 게 또 여기 타이트. 여긴 이미 끝난 것 같고 태엽이란 소린데 이게 안 들어가네, 의외로. 이것도 아니고. 뭘 것 같아요? 세 가지 문을 열면 열릴 것 같다고요? 아, 이게 있네. 그 모양이 다. 이걸 열어야 되는데. 이것도 이미 열었고. 이걸 열어야 돼. 여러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망치가 없어요? 꼭대기 쪽 해결할 게 없냐고요? 꼭대기 쪽은 딱히 해결할 게 없어요.
이거 이미 제가 뺐고. 아까 편지 펴주시면 읽어볼게요. 알겠어요. 이월 십일일 내 리서치 뭐 어쩌고 저쩌고 snail pace 뭐 어쩌라고 응원만 한다. <laughs> Anything. 땅이랑 불이랑 물이랑 공기가 뭐 어쨌다고. 잠깐만. 아, 이걸로 이렇게 적용은 안 되는구나. 뭐 아직도 튜토리얼이라고? 장난치지 마. 이게 어디서 장난... 설마 이걸 풀어야지만 그거가 있는 건가? 그... 어? 이걸 왠지 땡겨야 될 것 같은데 밑에. 편지 안 받아요. 저도 그거를 했는데 이게 여기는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조건이 안 맞나 봐. 아니야, 너 꺼져봐. 넌 아닌 것 같고. 넌데. 이게 얘는 맞는 것 같은데 이제 얘를 이렇게 움직여줘야 될 것 같아. 이게 얘는 맞아. 근데 여기 안 나죠. 그리고 여기에도 뭔가를 해서 얘를 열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안 열린단 말이지.
동그란 거 확대할 수 없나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돌려만 볼 수 있어요. 어, 잠깐만. 어, 이거. 대박. 됐다. 길어졌어. 하는 동안 길어졌어. 오! 그래서 뭐가 보이는데? 뭐? 모르겠어. 다시. 여기 힌트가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많은 것이 보인다. 어유드 더 피스. 이제 이걸로 더 많은 것들이 보인다는 얘긴가? 그건 아닌 것 같네요. 휴. 난 필요 없어 이제. 이놈의 새끼야 이게. 범인놈, 범인놈의 새끼. 뭐? 힌트 뭐? Something inside telescope. 이거 봤잖아. 너무 짧아. 그러니까 땅과 불 사이는 아까 그 전에 있는 바닥 그거였는데. 영상에서 가르키는 게 잠깐만, 뭐 자꾸 봤는데 소리가 났는데? 너무 많이 보지 말라고 경고의 의미인가? 이게 어떤 원리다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이 플레이트는 심볼이다. 움직일 수 없다. 이씨. 열어줘.
이게 분명 여기에 뭐가 있을 거란 말이죠. 설마 에고인가? 아닌데. 에고는 불, 불로 한번 해보라고? 잠깐만. 불. 아까 불이랑 뭐라 했지? F가 없는데 여기? 아, 잠깐만. Earth 다음에 뭐였죠? Earth 다음에 뭐였어? 잠깐만. Earth 다음에 Earth E F W A 해볼까? E F W A? 없나? 설마? F가 없네. 없네요. F가 없어 여기. 다들 안녕하세요. 인사 일일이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머리 아파 이거. 여기에 분명 힌트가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이 힌트를 못 알아보겠단 말이지. I peace anything 뭐? Would the peace river. 영어 고자는 웁니다. 뭘 봤는데 니가? 여러분은 이걸 보고 뭔가 힌트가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어, 헤매다 보면 찾겠지? 쥐뿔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힌트가 막혔네요. 뭐 이렇게 돌리는 게 star shape. 이거, 이건 안 들어가나? 저 열쇠가 또 뭔가를 쓸 텐데 이 열쇠가 어디에 이렇게 적용되는지를 모르겠어.
스타는 없었어요. 제가 아까 해봤는데. 이미 했지롱. 이미 했지롱. 들어가는 데가 없고. 좌측에 이걸 눌러보라고요? 스코프를 자꾸 보라는데? 스코프 너머에 있는 거? 화면 까매져서 놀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 화- 여기에 힌트가 있단 소린데 나는 힌트가 뭔지 모르겠어. 상자에 보면 그 남자가 이 부분 여기에 단어가 있는데 이게 단어가 잘 안 보여요. 렌즈 스코프. 영상이 화면만 봐보세요. 대체 어디에 무엇이? 렌즈를 끼고 보면 달라지려나? 어? 그럴 수도 있겠다. 대박, 잠깐만. 뭐야? 뭐 때문에 이게 열린 건데? 빰빠밤 L Object found. 그럼 여기에 L을 붙여야 된다는 소린데? 헤헤, 아니었다. 오 대 원소 중 남은 하나군요. 물. 땅불바람 물 마음. 땅불바람 물 마음? 메탈?
<laughs> M이 없어 여기. M 게 없어. 메탈 아니에요. 영상을 다시 한번 보자고. 어, 사람이 없어. 대박. Human! 이 아닌데. Human은 L로 안 끝나는데. 사람. 육감. 육감을 뭐라 그러지? T R I A T R I A L. 오케이. 오케이. 렌즈 끼고 봤어요. 역시 난 천재. T R I A L. 야, 왜 들어가 그게?